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허벌라이프의 저기 뭐라 그러죠? 그냥 파우더 그거를 우유와 함께 타먹고 있습니다. 한 모금 들이켰죠. 예수 SM 지분 4.2% 사들인 컴투스 송병준 이수만 백기사 될까요? 네, 앞으로 향보가 기대되네요. 두산에너빌리티 3분기 영업이익 3,145억 원, 전년 대비해서 40.7% 증가했습니다. 조회수는 2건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3분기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0.7% 증가한 3,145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1일 공시했다. 같은 기간 매출은 35.2% 증가한 3조 9,603억 원입니다. 푸틴 패배하길 러시아 억만장자 국적 버렸습니다. 김상용 기자고요. 조회수가 4건입니다. 관심이 많았나 봐요. 두 모금째입니다. 앞서 틴코프는 올 4월 인스타그램 계정에 이 미친 전쟁의 수혜자는 단 한 명도 보이지 않는다며 계속되는 후퇴와 비극적인 병력 손실로 그들의 군대가 개떡 같다는 걸 깨닫고 있다며 강하게 비판했다. 이 같은 비판을 한 그는 4월 28일 자신의 틴코프 은행 지분 35% 전부를 푸틴 대통령의 측근이자 광산업계 거물인 블라디미르 포타닌의 회사에 강제로 넘겨야 했다. 그는 올해 5월 뉴욕타임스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인스타그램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판한 다음 날 푸틴 행정부가 경영진에 연락해 관계를 끊지 않으면 은행을 국유화하겠다고 위협했다면서 내가 믿고 있는 실제 평가 가치의 3%의 지분을 넘겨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피플라이프까지 품은 한화생명 설계사 2.5만 명 GA 1위 굳힙니다. 여기 표가 있을 겁니다. 잠시만요. 네. 표가 안 나왔네요. 네, 숫자는 자세한 건 안 해보십시오. 단독 인터뷰 칩 월, 크리스 밀러 반도체 군사력 중심, 미국의 대중 규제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침체 돌파구는 자원보고 인도네시아 펀드 잘 나가고 있네요. 조회수 2건이고요. 원호섭 기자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인도네시아에 투자하는 펀드의 최근 3개월 수익률은 10% 넘어섰고요. NH 아문디 자산운용 인도네시아 포커스 증권 투자신탁 펀드 설정해 220억 원의 최근 3개월 수익률은 11.62%입니다. 한국투자신탁운용 상장지수 펀드 ETF인 ACE인도네시아 MSCI의 3개월 수익률은 14.33%입니다. 글로벌 긴축의 동맥경화하고요. 현금 많은 자산주 눈여겨볼 시점이 됐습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예, 여기에 뭐 신도리코가 눈에 들어오네요. 현금성 자산이 10조인 기업은요, 시중금리가 연 1%에서 5%로 4%포인트 오르면요, 순이익이 4천억가량 늘어나게 된답니다. 파이썬 몰라도 AI 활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KT에서 제작한 에이스 뭐 베이직 시험 그런 걸로 하나 보죠. 피플라이프 품은 한화생명 국내 최대 판매 조직 구축했습니다. 아까도 나왔죠. 2.5만 명이라고 했었죠. 2위인 GA코리아가 1만 4천 명 정도 됩니다. 외국 자본 차이나런 본격화, 인도 증시 웃고 있습니다. 인도, 인도네시아 웃고 있죠. 레츠 스타트업 우주문방구 공동 창작의 힘으로 인기 컨텐츠 만들어요. 네, 스타트업 얘기였고요. 우주문방구 세계관을 공동으로 제작한다네요. 댄서 춤추자 가상인간 실감나게 동작 한 게 있습니다. 온마인드, 예, SK스퀘어가 찍었죠. 30년 LG맨 현장 누빈 영업통, 네, 있었고요. 황사장 있습니다. 네, 크림슨 타이드라는 영화를 소개했네요. 바람직한 리더의 모습 보여준대요. 치열한 탈통신 경쟁, 고객 반응 빨리 흡수해 찐 감동으로 승부수 내고 있습니다. 아까 말한 황 사장이죠. 네, LGU 플러스 기대됩니다. 조선 부분 1년 만에 흑자 전환, 미래 사업 동력 확보한 현대중공업그룹입니다. HD 현대가 성적이 아주 좋았습니다. Alphakyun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